안녕하십니까, 준벅TV의 준벅입니다. 어우, 푸르르죠. 참 이뻐요, 하늘이 풀이. 하지만 이 친구가 더 이쁩니다. 네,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곤충 바로바로 왕잠자리예요. 그 중에서도 수컷이죠. 아주 튼실한 수컷입니다. 이 왕잠자리 같은 경우는 암수구별을 할 때 여기 머리, 가슴, 배 부분에 첫째, 둘째, 세 번째 마디가 푸른색이다 그러면은 수컷이에요. 어우 어우 예민해. 그리고 이 친구는 상당히 공격적이에요. 다른 잠자리들에 비해서 물면은 아픕니다. 왜냐고요? 왕잠자리니까요. 네, 이 왕잠자리 아주 벌렁벌렁하죠. 왕잠자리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은 곳에서 발견을 할 수 있어요. 저수지나 그리고 깨끗한 냇가에서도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논에서, 특히 논에서 전 상당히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이 왕잠자리는 이런 데서 채집을 할 수 있고, 왕잠자리보다 좀 더 큰 잠자리들도 많이 있어요. 뭐 장수잠자리 같은 애들이 이 친구들보다 길이 면에서 약간 더 깁니다. 근데 얘가 왜 왕잠자리인지 궁금하시죠? 저도 궁금해요. 근데 이 왕잠자리 같은 경우는 상당히 강력해요. 뭐 말벌도 잡아먹는 경우도 있고요. 해충, 모기나 파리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잡아먹지만 말벌과 싸워서도 이긴다고 합니다. 뭐 저는 실제로 본 적은 없어요. 뭐 믿거나 말거나. 아, 이 잠자리 몸 구조를 보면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? 어떻게 배가 이렇게 얄쌍한지. 내 뱃살도 좀 빠지긴 해야 되는데. 아무튼 여러분들에게 이 왕잠자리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십 초 동안 잠자리채를 휘둘러서 채집을 해봤고요. 음, 상큼합니다. 지금까지 준벅TV의 준벅이었고요. 물어라 물어라. 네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다면은 이 왕잠자리가 저를 물 거예요. 네, 그러면 헛소리는 그만하고, 아우 손가락 아파. 잠자리 안녕. 바삭바삭. 드, 들어가.